제가 또 오랜만에 이 총기 리뷰로 돌아왔는데요. 제가 오늘 살펴볼 것은 에스티에스사의 에이케이 백오입니다. 제 최애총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비비탄으로 사기에는 너무 비싼 시리즈밖에 없어서 수정탄으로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그러면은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박스 외관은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게 영롱한 에이케이 백오가 들어있는데 충전기를 또 이렇게 주셨는데 충전기가, 어, 큰일 났네 이거. 일단 충전기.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칼라 파트가 따로 또, 그 다음에 여기에 타미야 잭이네요. 배터리가 하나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돼 있고 천백 밀리암페어짜리 십일 점 일 볼트 배터리네요. 이 안에 또 스톡 핀하고 나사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에이케이 본체, 탄창 하나, 그리고 이 스톡 하나, 칼라파츠 소형기, 십일 점 일 볼트 배터리, 그리고 충전기랑 충전기 선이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스톡봉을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봉지에 스톡 핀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스틸이네요. 그리고 같이 들어가 있는 이 에이케이 칠십사 엠부터 사용되는 이 폴리머 스톡, 이렇게 빈 공간 있죠? top cover를 열어주시고 스톡을 여기 이렇게 갖다 댄 후에 핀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Top cover 다시 달아주시고, top cover 이게 뻑뻑하네요. 얘가 레버가 뻑뻑해서 누르면 잘 안 나오고 또 위에서 누를 때도 잘 안 들어가고, 누른 다음에 넣고 장전발을 당겨주는 게 가장 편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본체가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본체는 우리가 잘 아는 에이케이 칠십사엠의 형상을 하고 있지만 앞에 보시면은 배럴이 여기까지 와야 되는 게 짧게 여기서 단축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이게 바로 에이케이 백오의 특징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또 다른 에이케이인 에이케이에스 칠십사유가 있습니다. 이건 더 짧은 버전인데 얘를 보시면은 얘는 아예 핸드가드 끝에서 잘리지만 에이케이 백오는 일반 에이케이처럼 가스 튜브가 여기까지 이어져 있다가 그 앞에 아이언 사이트 부분 거기서 딱 잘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에이케이 백오 자체가 에이케이에스 칠십사유는 너무 짧고 에이케이 칠십사는 너무 길다 보니 그 사이에 있는 딱 적당한 카빈, 카빈 정도의 총을 만들자 해서 만든 것이 에이케이 백오입니다. 외형을 한번 살펴봅시다. 자, 하나씩 자세하게 살펴보면 일단 스톡은 폴딩 스톡으로 여기 있는 버튼을 누르고 스톡을 접어주면 접히게 됩니다. 그리고 풀 때는 여기 있는 버튼을 누르시고 펼쳐주시면 됩니다. 저희 스톡 뒷부분을 보시면은 이 안에 또 뭐가 넣을 수 있게 돼 있긴 하거든요. 뭐 넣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넣으면 못 꺼낼 것 같습니다. 그 안에 뭐가 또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그냥 스톡은 이거 누르는 것만 쓰는 걸로. 자, 그립입니다. 그립은 우리가 잘 아는 에이케이 시리즈의 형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 방아쇠, 그 다음 탄창 멈치까지 다 우리가 아는 평범한 에이케이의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위에는 이제 각종 옵틱을 달 수 있는 러시아제 레일이 달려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스톡을 걸 때 쓰는 후크입니다. 자, 위에 보시면 top cover가 있는데요. top cover는 이걸 눌러서 열어줄 수 있습니다. 안에 보시면은 배터리를 연결할 수 있는 타미야 잭 배터리 선과 기어박스, 그리고 장전바에 연동이 되는 철 막대기를 볼 수 있는데, 이 총은 이제 이비비가 되기 때문에 블로우백이 돼서 쏘실 때 얘가 이렇게 뒤로 움직이면서 노리쇠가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위에 보시면은 탄젠트식 가늠자가 있는데요.
이렇게 거리 조-, 거리에 따라서 조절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가드를 보시면은 에이케이 백 시리즈나 AK74 시리즈에서 볼 수 있는 폴리머 핸드가드가 위치해 있고요. 앞에, 앞에 슬링고리까지 위치해 있습니다. 각인은 일반 에이케이 각인이 아니라 STS 각인으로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반대편을 보시면은 이 selector가 있는데요. Selector는 상당히 부드럽게 움직이고 딱딱 끊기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selector의 형상이 이제 십이 시리즈나 아니면 다른 커스텀 시리즈처럼 손가락 걸 수 있는 파츠가 달려있는 버전으로 달려있는데요. 이거는 뭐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오히려 달려있으면 편하기 때문에. 자, 우리 장전바입니다. 장전바는 여기까지 당겨지고요. 이걸 끝까지 당겨졌을 때는 탄창과 연, 연동이 되면서 이제 안에 있는 기어를 감아서 수정탄을 올려주는 그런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핸드가드 분해 레버가 있습니다. 얘를 딱 맞춰서 위로 올려주시고 핸드가드를 뽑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총구를 보시면은 십사 밀리미터 역나사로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 그 위에 이 에이케이용 총구 어댑터가 달려 있습니다. 원래는 이게 이렇게 여기 꽂아져 있는데 이게 고정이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튀어나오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꽂을 대가 있습니다. 꽂을 대는 뺄 수는 없는 것 같고요. 고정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스틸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이너 배럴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 위에 아이언 사이트를 보시면은 좌우 조절이 되고요. 네, 좀 헐렁헐렁해서 쉽게 풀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아이언 사이트도 아마도 조절이 되지 않을까. 자, 탄창입니다. 탄창은 우리가 아는 일반 에이케이 탄창처럼 생겼고요. 하지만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단자가 있습니다. 이 단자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연결이 돼서 이 장전바를 끝까지 당겨줬을 때 이 안에서 기어가 감기면서 탄이 위로 올라가는 그런 방식입니다. 제가 여기서 궁금했던 게 과연 이 탄창이 비비탄 에이케이 탄창과 호환이 될까 였는데, 제 에이케이에스 칠십사유 탄창이 여기 있거든요. 외형으로 봤을 때는 음, 별 차이가 없죠. 사이즈도 똑같고 앞에 턱 위치도 똑같습니다. 하지만 위에를 보시면은 구멍 위치가 얘는 단자 때문에 조금 더 앞으로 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호환은 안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탄창을 연결하고 배터리를 연결해서 쏴보기 전에 제가 또 이 에이케이에 달아주려고 디티케이 원, 예, 타르코프 하신 분들은 많이 보셨죠? 이 디티케이 원 muzzle brake를 또 따로 사왔습니다. 이 친구도 안에 십삼 밀리미터 역나사 어댑터가 달려있기 때문에 이 친구에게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 핀을 넣어주고, 지금 살짝 문제가 생겼는데 보시면은 핀이, 연결 핀이 사이즈가 안 맞아서 앞으로 나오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뭐 크게 상관없으니까 달아줬습니다. 이 muzzle booster는 그래도 따로 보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가끔 이런 낭만이 필요하거든요. 이제 집에만 muzzle booster가 두 개네요. 그리고 이 에이알용 소염기는 따로 보관했다가 다른 총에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오리지널 소염기도 한번 껴볼게요. 자, 이렇게 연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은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예쁘네요. 최애총이어서 더 그런 것도 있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카빈 같이 짧은 총들을 좋아해서 예쁩니다. 그러면 한번 이 배터리를 충전해서 연사 속도나 블로우백 확인해 보도록. 이건 어쩌라는 거지? 원래 이 안에가 뚫려 있어서 배터리를 이 안에 넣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는 블로우백 때문에 배터리를 넣을 수가 없고, 그럼 배터리가 봉 형식으로 돼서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줘야 되는데 네모난 배터리라서 배터리가, <laughs> 배터리가 들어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하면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잘 안 들어가네요. 나중에 배터리를 바꿔주든 해야겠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이 상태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죠. 단발, 연사.
생각보다 반동이 좀 있네요. 탄창을 연결하고 끝까지 당기면 방금처럼 위잉 소리와 함께 이제 탄이 태엽이 감기면서 탄이 올라오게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에이케이 백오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원래 같으면은 배터리 연결하고 사격까지 해보려고 했으나 배터리가 지금 이 총과 호환되지 않는 관계로 사격하는 건 다음에 한번 찍어보도록, 찍어보도록 하고요. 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